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 집필자 협의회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.
교육부 장관은 검정 철회 압력을 받아온 교학사만이 아니라 우리 칠 종의 교과서들까지 수정 보완 작업을 하겠다고 발표했다. 검정 취소 요구를 받을 만큼 부실한 교과서와 같은 취급을 받는다는 것에 우리는 참을 수 없는 허탈감과 모욕감을 느낀다.
이거는 뭐 인터넷 자료를 그것도 확인도 안 하고 어, 쓸 정도로 교과서를 쓸 자격조차도 없다라고 한 것이 우리의 입장이고, 그러한 교과서와 아, 공들여 쓴 나머지 교과서를 동일시하게 취급해서 또다시 재검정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법적 절차뿐만 아니라 제도적 양심적 절차까지 무시한 행위라고 판단이 됩니다.
이 교과서가 이런 식으로 뭐 활자화도 아니고 온라인으로 공개되고 난 다음에 이, 삼 일 만에 역사학자들이 잡아낸 그 책의 문제점만 해도 뭐 작게는 이백구십팔 개라는 말을 했지만 그 중에는 정말 소소한 거는 아예 언급도 안 했거든요. 그럼 도대체 그렇게 많은 것을 금, 이, 삼 일 내에도 잡아낼 수 있는 것을 몇 달 동안 검정위원회는 왜 잡아내지 못했나? 그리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들의 어떤 역사를 보는 인식의 문제, 뭐 친일파에 대한 옹호, 식민지 근대화론에 대한 인식들, 뭐 편파적인 서술들, 이런 것들은 원래 검정에서 잡아져야 되는 거예요.
예컨대 후쇼사 일본 교과서 막 문제됐을 때 이러한 위험한 교과서를 학생들이 어렸을 때 가치관이라든가 역사관이 형성되지 않았을 때 잘못 주입돼가지고 그들이 미래의 주역이나 동량이 됐을 때 가져올 피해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교과서에 대해서 저희가 유독 이렇게 뭐 어느 나라나 민감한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단 말이에요. 어. 여기저기서 인터넷 뒤져가지고 틱틱 집어넣고 확인도 안 하고 이런 수준으로 쓰는 것이 이게 교과서인지 아니면 참고서도 이렇게 안 쓰는데 자기들이 그 저지른 오류의 또는 잘못의 수준이 차원을 달리하는 것인데 그것을 자꾸 동일시해서 같이 물고 들어가려고 하고.
근데 정말, 어, 이렇게 하고도 교과서가 합격할 수 있다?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 그 앞으로 이런 것, 이번에 이것이 그냥 넘어가면 앞으로 또 교과서 쓰시는 분들이 아무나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가 보다 생각할까 봐 굉장히 우려스럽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, 어, 이 교과서가 어떻게 합격을 했을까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것이고, 사실 지금 우리가 뭐 사실관계만 주로 얘기를 했지만 사실 여-, 이 책에 담겨있는 역사관이라는 것이 대단히 위험하기 때문에 도대체 이것은, 어, 대한민국의 역사 교과서로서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가치를, 어, 훼손하고 있고 부정하고 있다. 이런, 어, 생각을 저희들이 갖고 있습니다.